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7일 KRB 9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1차 재판과 2차 재판에서 파면 선고받았던 스와 씨가 직무에서 복귀되거나 부장판사로 임명되어 사실상 재판 결과 상관없이 고위직을 근무한 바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신정한 기자가 전합니다.
서울시 서버 헌법재판소 1차 재판과 2차 재판에서 모두 파면 결정이 나오면서 부시장이자 비서실장이었던 스와 씨가 직무정지된 바가 있었습니다. 1차 재판에서는 스와 부시장이 자신의 직권을 이용하여 권력남용을 하였다며 사회와 시민에게 혼란을 끼쳤던 점 그리고 타 서버와의 외교적 분쟁을 일으켜 서버의 이미지를 악화시킨 점을 들어 파면 결정을 했습니다. 2차 재판 역시 크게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서버 규칙을 어겨 서버 유저들의 권리와 외교활동을 침해하고 방해함은 명확하다며 비서실장 스왓을 파면한다는 선고를 내렸습니다. 둘 다 같은 사유로 파면 결정을 내린 겁니다. 당시 직무정지되어 있었음에 불구하고 이를 복귀시켜 서버 긴급조치 선포나 부장판사로 임명하여감 형사재판을 이룬 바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지적에 대해 스왓 부장판사는 제가 직무정지된 건 안타깝지만 업무는 누군가는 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고 또 법에 관련해서 나만큼 잘하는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스왓의 복귀와 부장판사 임명을 두고 일각에서는 독재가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KRB NEWS 신정환이었습니다.
새로운 원외 정당이 탄생되었습니다. 대구광역시 시장 당선인이 윤갑종 시장이 탈당하며 창당한 정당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자세한 소식 신현석 기자가 전합니다.
어제 6일 공식적으로 경제민주당이 창당되었습니다. 과거 자유국민당 소속 대구광역시 시장 후보자였던 윤갑종 시장이 당선된 이후 새로운 정당 창당을 위해 민주경제당을 창당하게 된 것입니다. 과거 자유혁신당을 창당하고자 했던 석준태 씨도 함께하면서 대구시당위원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어제 오후 10시 31분 윤갑종 시장이 더욱 혁신적인 당으로 돌아오겠다며 대구시민과 탈당 당원들에게 죄송하다는 사과문이 올라와졌습니다. 구체적인 사유는 언급 없이 올린 사과문, 취재 결과 윤갑종 시장이 말하길 해당 사과는 지난번 시장을 사퇴하겠다는 발언에 대한 사과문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정당이 창당되면서 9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 총선에서 어떤 면모를 보일지가 주목될 것으로 보입니다. KRB NEWS 신현석이었습니다.
역대 최다 22개 법안 처리 앞두고 신민주한국당이 불참 선언을 하며 끝내 미루어졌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소식 손혜린 기자가 전합니다.
기존 예정되어 있었던 본회에 2번이나 미루어진 가운데 그만큼 누적된 법안 개수도 늘었습니다. 현재 남은 법안 처리 개수는 총 22개로 원래대로라면 어제 6일 처리되고 논의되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민주한국당의 불참 선언으로 미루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장성민 의장과 신민주한국당 손태영 당 대표 간 갑론을박이 이루어진 가운데 일로일보에 의하면 손태영 당 대표가 이번 불참이 단순한 항해 목적이 아닌 법안을 양상형으로 처리하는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제기라며 국민 여러분께서도 이번 결정의 배경에 대해 이해해 주기를 바란다며 언급했습니다. 장성민 의장의 국회의원 출석 명령에 대해서는 국민의 대표들에게 명령조를 표현한 것은 심히 안타깝다고 입장을 표했습니다. 이렇게 누적된 22개의 법안들 중에서는 필요로 하는 법안들도 일부 있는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런 상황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면 국회는 마비에 걸릴지도 모릅니다. KRB NEWS 손혜린입니다.
현재 시각 제주특별자치도로 운영 중에 있는 무패 이한 씨에 관한 각종 논란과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맵 복사 의혹과 더불어 집착의 모습까지도 보였습니다. 이에 관해 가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버 명칭과 주제를 지속적으로 변경하며 운영해온 무패 이한씨, 해당 인물과 관련해 여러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처음 7월 1일 강원도 전성군의 블랙리스트에서 등록된 무패 이한씨가 운영해온 서버 해당 인물이 카이라는 인물과 동일시하다는 의혹이 드러났습니다. 이후 해당 카이라는 닉네임을 이한에게 묻자 자신은 모른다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이후 8월 18일 고위관직자가 서버장을 향해 비판하는 글을 올리는 사건이 벌어져 본격적으로 취재에 들어가졌습니다. 또한 맵 복사 의혹과 서버장을 비판하는 글에 대한 질문을 올리자 구체적인 증거 제시 없이 믿지 말라는 답변만이 들려왔습니다. 이로부터 일주일 이후 익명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해당 서버의 개발자로 활동해왔다고 밝힌 제보자 어아비씨는 제주연동RP는 거의 다 다크블록스라는 곳에서 유출된 걸 퍼왔다며 사진과 함께 주장했습니다. 다크블록스는 유출된 맵뿐만 아니라 GUI, 스크립트 등등 유출되거나 무단으로 퍼와 무료로 판매하는 등의 불법적인 사이트였습니다. 또한 배포의 광장 갤러리라는 그룹에서 활동하며 해당 디스코드 서버 역시 유출된 것을 사용해오고 있었습니다. 또한 개발자를 향한 집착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해당 게임의 스크립트 중에서는 IP를 따는 불법적인 시스템도 존재한다는 주장도 있었지만 정확한 증거가 없어 이는 신빙성이 부족한 가운데 여전히 해당 서버는 맵 복사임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KRB NEWS 가연이었습니다.
이상 KRB 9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지네.